안녕하세요. 브링셀 브랜드 매니저입니다. 고데기를 사용할 때마다 머릿결이 푸석해지고 끝이 갈라지는 경험 한 번쯤 해보셨죠? 고데기로 스타일링을 하면서 가장 큰 고민은 머릿결 손상 문제입니다. 이런 걱정을 덜어드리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브링셀은 웨이브나인을 만들었습니다. 웨이브나인은 세라믹, 티타늄 코팅으로 모발이 판 사이에 부드럽게 밀착되면서도 손상을 주지 않도록 설계했습니다. 고온인 판 사이에 머리카락이 끼어 뜯기지 않게 하기 위해 상하좌우로 판이 움직이는 틸팅 쿠션을 적용했습니다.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끊임없이 연구하고 고민한 결과 머릿결 보호에 좋은 효과를 가지고 있는 원적 외선까지 적용했습니다. 일반 고데기는 고온의 금속 열판이 직접 모발에 닿아 강한 열 충격을 줍니다. 반면 원적 외선 고데기는 모발 내부의 열을 균형 있게 전달하여 표면이 과도하게 손상되는 것을 막아줍니다. 고온의 열판을 반복적으로 사용할 경우 모발의 수분이 빠르게 증발하면서 푸석해지고 갈라지기 쉽습니다. 원적 외선 고데기는 모발의 수분을 유지하면서도 스타일링을 도와주기 때문에 머릿결이 더욱 부드럽고 건강해집니다. 일반 고데기로 스타일링을 하면 시간이 지나면서 컬이 풀리거나 모양이 흐트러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에 비해 원적 외선 고데기는 모발의 구조를 자연스럽게 고정시켜주기 때문에 컬과 볼륨이 오래 유지됩니다. 원적 외선은 모발의 큐티클층을 보호하고 정리해주기 때문에 스타일링 후에도 머릿결이 더욱 윤기 있고 매끄럽게 보입니다. 원적 외선 기능이 적용된 웨이브나인은 모발 손상을 최소화하면서도 윤기 있는 스타일링을 원하는 분께 최적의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